이 사안에 대해서는 저도 법리적으로 검토하면서 지켜봤는데요. 청탁금지법 구조상 원래는 공직자를 대상으로 처벌하는 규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직자들은 직무와 관련해서는 일체 금품이나 선물 이런 거는 받을 수가 없는 게 원칙이고요.
음.
배우자들에 대해서는 직무와 관련이 있을 때에는 금품 수수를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직무라는 거는 그 배우자, 공직자의 직무죠.
네.
근데 대통령은
네.
그렇죠.
포괄적이라 직무 관련성이 인정될 소지가 매우 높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누가 처벌을 받느냐.
그렇죠.
김건희 여사가 아니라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아.
공직자가 처벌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이 불소추 특권이 있으니까 기소는 되지 않지만
예.
음.
이론에 의하면 조사는 가능합니다.
아.
아, 조사는.
그래서 지금 청탁금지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 조사나 수사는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청탁금지법 위반이 확인이 된다면 대통령의 법률 위반 사안인 거죠. 어, 이거는 탄핵 사유도 될 수 있는 매우 중대한 범죄 행위가 될 수 있다.